김두환 해설위원, 방금 중계가 끝났죠?
예, 방금 중계가 끝났습니다.
네, 굉장히 피곤해 보이십니다.
아, 이게 뭐 일찍 일어나서 중계를 많이 한 것보다 감정 소비가 심해가지고, 아, 계속 저 찬성이 형 중계할 때는 손에서 막 계속 땀 나더라고요.
음.
예.
아, 오늘 정찬성 선수, 그러니까 되게 좋아하는 형이고 선배고 아, 훈련 파트너고요. 어, 멋있게 이겼어요.
네, 확실히 이게 그러니까 뭐 친한 형을 떠나서 같은 이제 동업자이자 진짜 선배로서 왜 많은 팬들이 좋아하고, 아, 진짜 존경스럽다고요.
어,
예, 이게 뭐 연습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한데, 예, 존경스럽습니다. 예.
기술적으로는 어떻다, 어땠다 이렇게 뭐 좀 간단하게 평을 해주신다면?
어, 기술적으로도 안 막혀. 이게 찬성이 형이 진짜 대단한 게, 이게 찬성이 형 제가 이제 스파링 할 때도 많이 보잖아요. 그게 찬성이 형 같은 스타일은 훈련 때도 잘하는데 시합 때 그 훈련 그 이상을 나오는 것 같아요. 뭐 두 배 정도 잘하는 게 두세 배 그 이상을 잘한다고 해야 되나? 이게 뭐 저런 카운터를 준비한다고 해도 저게 나오기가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. 딱 한 번에 그걸 캐치해서 바로 승리까지 가져가는 거 보면은 진짜 그냥 뭐 그냥 흔히 말하듯이 왜 난놈인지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저는 이게 해설 중간에 가장 좀 인상 깊었던 게 김두환 해설의 어떤 샤우팅도 그렇지만 그 정찬성 선수의 아내분한테 여사님이란 표현을 썼어요. 왜, 왜 그렇죠? 그게 어떤 사연이 있나요?
어, 글쎄 그 뭐라고, 그러니까 누나라고 부르기도 좀 그렇고, 그렇다고 해도 뭐 사모님은 좀 그렇고요. 예, 약간의 그 어떤 또 존칭을 좀 써주기 위해서 예, 여사님이라는 그 약간 또 고급스러운 단어를 좀 선택을 했습니다.
<laughs> 네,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, 여사님께서.
예. 어, 예, 여사님이 뭐 박수 한 세 번 쳐주면 뭐 저는 좋죠.
<laughs> 네.
예.
자, 그 다음에 이제 정찬성 선수가 타이틀 도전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절차를, 어떤 단계를 밟았으면 좋겠는지
가장 좋은 거는 일단 연말에 얼핏 알기로는 이제 국내 대회가 좀 할 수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. 연말에 이제 탑 파이브 내에 진입하는 선수와 이제 연말에 이제 타이틀 전초전을 해서 타이틀전까지 가는 게 가장 이제 좋은 그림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정찬성 선수한테 메시지 한번 띄워볼까요?
아, 메시지 갑자기. <laughs> 아, 정말 뭐 형 수고 많으셨고, 예, 보너스 샀잖아요.
네.
예, 소고기 사주세요.
음.
예.
아, 마지막으로 하나. 끝나고 나서 뭐 코리안 탑팀 감독님들, 선생님들, 에디차 코치 많은 분들한테 이제 감사를 표했어요.
예.
근데 김두환 선수, 김두환 해설 이름은 안 나왔거든요. 한 번 정도 좀 불러줬으면 좋았지 않았을까요? 그런.
아니 근데 뭐 찬성이 저한테 고마움을 그- 표현할 거예요. 제가 찬성이한테 고마움을 표현하는, 표해야 되는 항상 그런 뭐 입장이기 때문에 뭐 저 전혀 뭐 그런 거에 전 뭐, 예, 상관이 없어요.
네.
그냥 이겨준 것만 너무나 감사하고, 예, 너무나 지금 아직까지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네. 이제 한 달 후에 또 김두환 선수로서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.
일단은 뭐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찬성이 형 정도의 경기력은 보기 힘드실 거고요. 예, 냉정하게 평가를 해야죠. 어쨌든 뭐 안정적인 그런 경기 운영과, 예, 경기력 보여드리도록 노력하, 노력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